지금 시각은 한 시 십육 분.
저희는 두 시 반 배예요.
완도에서 제주. 그때.
노영점, 아니 저기 중문점도 있고 이 호점도 있고 그다음에 저기 이, 이도 이동.
어, 그렇네요. 어, 열었다.
어때? 맛있어 보여?
무슨 해장국인데?
아니, 기다려.
우리 스타일이야?
오!
빨리 기사님한테 말씀드려야 돼.
나는, 나는 좋아.
난 좋은데?
어.
기사님 대충으로
오.
제주 음료가 없네? 좋겠다고?
응.
어때? 맛이 어때? Good?
응. 저희는 지금 몇 시지?
지금 일곱 시 이십팔 분입니다.
일곱 시 반. 그래서 갈 데가 없어가지고 바로 옆에 스타벅스를 왔고,
아침이라는 점.
그리고 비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서 계획이 다 틀어졌습니다.
이게 교상키로.
아, 웃겨.
아, 너무 웃겨. 이렇게 익숙한 게 무서운 거예요.
찍었나요?
네.
아이고. 이야!
<laughs>
결국 샀어, 수경을?
아, 코나 괜찮은 거 맞아? 아, 짧게 됐다. 재겠다.
또 다시 한다고?
이거 썰이?
아, 아니, 아니야.
다 그랬나봐.
아, 옵사이드야? 아, 또 카드 들어오는 거 아니야? 봐봐. 봐봐.
아, 피곤했는데 잠이 확 깼네.
아니, 이건 이동주 때문이야. 와, 레전드다, 진짜 이건.
와. 와, 안 믿는다. 안
아, 진짜. 다 이긴 걸. 주심 때문에. 또, 또 카드 두 개. 또 카드 두 개.
전북과 경기는 양팀 일 대 일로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.
와, 이게 말이 되나.
미친 것 같아.
와. 와.
다음 경기를 안내드리겠습니다.
힘을 내라, 전북! 힘을 내라, 전북!